안녕하세요, 머라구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 화요일이고요. 아, 이제 실업자의 입장에서 <laughs> 유튜브를 하니까 좀, 어, 편하게, 에, <laughs> 이곳저곳 많이 다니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수원에 제가 그 십이월 창업을 앞두고 직무 교육이 있어가지고 수원까지 왔고요. 음, 오는 김에 여기 또 수원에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음, 대장 아파트죠. 수원에 예, 한번 구경사 왔고요. 어, 제가 수원하고 좀 인연이 깊어요. 제가 학교, 학창 시절에 대학교를 수원에서 다니다 보니까 아, 수원역 주변에서 소실적이 좀 놀았습니다. <laughs> 자, 신축 아파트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멋있네요. 역시 신축은 어디 가나 이쁩니다. 자, 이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같은 경우 지금 한참 입주 기간이죠. 어, 세대수는 이천오백팔십육 세대, 엄청나죠. 푸르지오하고, 어, 힐스테이트 합작한, 아, 대단지 브랜드입니다. 단지를 잠깐 소개해 드리자면은 이제 이천십구 년이죠. 이천십구 년, 어, 청약 평균 경쟁률이 칠십팔 대 일, 아, 엄청났어요. 어, 일 순위 당일 마감 당연히 됐고요. 어마어마하게 핫했던 단지죠. 어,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은 팔달구, 어, 재개발 계획에 따라서 지어진 아파트로 어, 수인분당선 매교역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와, 케이티엑스와 일 호선 정차역인 수원역이, 어, 일 정거장, 한 정거장이죠. 매우 교통이 편리하고, 어, 수원역의 경우에는 지티엑스 C노선 있죠. 음, C노선 예정지이기 때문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서 제가 왔습니다. 한번 쭉 보시죠. 아, 근데 양주랑은 솔직히 좀 멀더라고요. <laughs> 제가 살고 있는 경기도 양주와는 대중교통으로는 두 시간 이상 걸렸어요. 음, 꽤 먼 기억, 먼, 먼 거리였고, 어, 근데 다만 이제 지티엑스 C노선이 이제 예정돼 있는 수원역과 이제 양주 덕정 같은 경우 이제 완공되는 시점에서는 한 삼십 분 정도, 어, 정말 획기적인 단축이 예상된다. 어, 이런 장기적인 호재가 있기 때문에 양주랑 수원은 형제입니다. 형제. <laughs> 같은 운명이고요. 지티엑스 C 노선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어, 눈여겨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지금 한창 이제 이사철이라서, 어, 차들로 많이 있네요. 단지 조경도 좀 보시고요. 아파트가 이 부지 면적에 비해서 층고가, 층수가 낮죠. 음, 그래서 이제 재건축으로 진행이 됐던 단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층수가 낮다라는 거는 뭐 나중에 시일이 지나서 재건축 같은 거 진행했을 때 훨씬 수익이 많이 어, 생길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이 놀이터도 역시 세빙이라 <laughs> 좋네요. 아직 그 이사가 마무리 안 된 상황이라서 어, 조경이 다소 정리가 안 된 부분 양해를 해 주시면서 보셨으면 싶습니다. 단지가 워낙 커서 제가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단지 그 주변의 인프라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주변은 수원역 주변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어요. 수원역은 기존에 이제 에이케이 백화점 그리고 롯데백화점 같이 있는 곳이고, 이 킬로미터 내에 이제 홈플러스 동수원점이 있죠. 그리고 아직은 아니지만 이제 삼 킬로미터 내에는 화서역에 이제 스타필드가 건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상권과 인프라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어, 생활 편의성이 아주 good인 단지입니다. <laughs> 부럽네요. 제가 저희 살고 있는 양주는 아, 대형마트 하나 없는데 참 너무 다 갖췄네요. 해바라기, 영화 해바라기가 생각나네요. 모든 걸 그렇게 다 갖춰야만, 가져야만 속이 후련했냐? 아, 아무튼 부럽습니다. 여기가 한 단지 중심 정도에 온 것 같은데 쭉 한번 더 보게, 더 가보겠습니다. 어, 이 가운데가 좀 뭐 보일 게 메인인 것 같은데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음. 다만 좀 아쉬웠던 부분은 여기가 이제 주변 입주 물량이 좀 다소 많죠. 양주랑 좀 비슷해요. 그래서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이게 삼천육백 세대인데 어, 여기와 뿐만 아니라 권선 육 구역 래미안 아파트 뭐 만 이천 세대 총 이제 미니 신도시급 인구가 들어설 예정이에요. 와, 여기가 이제 메인 핫한 메인에 있는 아, 중앙 조경 부분입니다. 멋있네요. 예, 훌륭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는 매산초라든가 세류초 두 군데 좀 나눠가지고 입학이 가능할 것 같고요. 주변에 뭐 학군은 워낙 좋아요. 수원중학교라든가 수원고, 뭐 초중고를 예, 품고 있는 단지라서 아이 키우시는 분들 상당히 인기가 지금도 좋지만 앞으로 더 좋을 것 같다 예상이 되는 단지입니다. 뭐 괜히, 괜히 알아주는 단지가 아니에요.
또 커뮤니티 센터가 이렇게 있고요. 어, 여기는 뭐 클럽하우스라고 여기도 커뮤니티 공간인 것 같은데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음, 이천십구 년 분양 당시 이제 오십구 제곱 타입 같은 경우는 분양가 사억 팔천이었죠. 그리고 칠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오억 삼천. 어, 이거는 이제 발코니 확장비, 옵션비 다 제외된 가격입니다. 현재 시세로는 뭐 오십구 타입이 오 점 팔억, 음, 오억 팔천, 그리고 칠십사 타입이 뭐 육억 오천 정도. 분양가 대비해서 일억에서 일억 오천은 충분히 넘었고요. 근데 다시 이게 사실은 이제 매물이 없어요. 어, 이제 양도세라든가 이런 부담 때문에 매물이 없고, 대부분 이제 원래 여기 실거주하신 분들이 많이 가져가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경쟁률도 높았죠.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도 여기는 사실 팔십사가 진짜 매물 구하기 힘들어요. 실제 나와 있는 매물도 없고, 현재 지금 팔억 정도 시세긴 한데, 음, 거래는 잘 안 된다. 아, 뭐 분양가 대비해서는 이억 이상 충분히 오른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동간 간격이 좀 좁은 걸로 알았는데 생각보다 넓습니다. 와서 보니까 아, 역시 실사를 해야 된다, 부동산은. 음, 음, 아주 멋있네요. 단지 내에 이렇게 강아지를 산책하는 입주민들도 계시고, 어, 나무도 소나무나, 예, 조경나무가 굉장히 크고 튼실합니다. 자, 이 정도면은 동간 간격이 넓은 거죠. 그리고 수원은 부러운 게 많은 도시죠. 수원의 도시는, 수원하면 이제 삼성전자가 생각나시죠. 삼성전자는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이고, 음, 세계적인 기업이죠. 평균 연봉이 일억 이상, 아, 가는 이제 직원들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수원 주변 화성이라든가 용인 등의 이제 삼성전자 사업장도 있고, 이제 협력업체들이 정말 많은 협력업체들이 주변에 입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특히 수원 이제 권선구, 어, 권선구 쪽에 있는 이제 수원 산업단지, 아, 산업단지도 크게 지금 자리 잡고 있고, 수원 북부에는 현대자동차 연구소가 있죠. 음, 그리고 장안구에는 에스케이씨 수원 공장이 있고요. 이만큼 이제 양질의 대기업 일자리가 정말 많아서 어, 수원은 제가 학창시절 다니던 <laughs> 곳이지만, 어, 지금 양주 살고 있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러움이 많은 도시다. 아, 부러운 도시라는 거, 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역별 이제 근로소득 현황에서 보셔, 보시면은 수원은 일 인당 이제 총 급여 원천징수 금액이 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이제 오천팔백만 원이에요. 어, 꽤 높죠. 경기도에서는 뭐 과천이라든가 광명, 성남 다음 가는 도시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뭐 인구수가, 인구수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인구수가 백십구만 명 현재 기준입니다. 어, 이 양주는 이십사만 명. <laughs> 양주는 대서, 대신에 그래도 인구 증가되는 속도가 꽤 커요. 어, 수원은 조금 약간 정체가 더 있다. 아, 수원에서 많이 좀 빠져나간다는 얘기죠. 음, 뭐 동탄 신도시라든가 다른 뭐 송산, 아, 이런 그린시티라든가 다른 쪽으로 인구가 빠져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도권의 힘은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인구수에서 나옵니다. 음, 인구가 계속 유입돼야지, 어, 지역을 위한, 어, 어, 투자 금액들이 확보가 되면서 인구가 증가되면은 살기가 좋아지는 거고요. 교통이라든가 인프라가 계속 생길 수밖에 없어요. 뭐 양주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어, 인프라들이 종종 생기고 있는 상황이고, 서울 가는 노선들도, 교통 노선들도 좋아지고 있고, 어, 뭐 수원이랑 비교할 때는 아니지만은, 어, 계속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예, 가운데 잠깐 앉을까요? 단지가 너무 커가지고 다 담을 수가 없네요. 아, 좋습니다. 역시 신축 아파트는 확실히 좋네요. 자, 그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어, 제 나름대로 이제 한 줄 평을 말씀드릴게요. 음, 최근에 이제 경기 침체와 더불어서 미국발 금리 인상이 계속되고 있죠. 좀 이제 그만했으면 싶은데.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수원뿐만 아니라 양주, 뭐 동탄, 아, 지금 뭐 부동산이 대부분 하락이죠. 예, 작년 고점 대비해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걸로 실제 데이터가 나오고 있고요. 음, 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수원은 특히 이제 주변에 신축 아파트들 계속 입주를 하기 때문에 그 입주 물량으로 인해서 전세가, 매매가가, 어, 계속 지금 약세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무엇보다 지금 현재 부동산 거래가 안 되잖아요. 네, 심리가 계속 앞으로 좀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무엇보다 좀 정부 정책이 좀 필요합니다. 정부 정책이 좀 부동산이 이렇게 거래가 안 되면은 관계 뭐 부동산 산업이라든가 건축, 어, 인테리어, 뭐 가구, 뭐 모든 것들이 다 하락이고, 어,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주택자 취득세 인하가 빨리 좀 돼서 좀 숨고를 텄으면 하는 기, 어, 생각이고요. 그런 기대를 좀 가지고 있고, 어, 수원이 현재 지금 부동산 조정 대상 지역이죠. 음, 그래서 내년에는, 내년 초 정도에는 이제 양주처럼 이제, 음, 규제 지역에서 좀 해제가 되고, 어, 미국 금리 인상도 이제, 이제 그만해야죠. <laughs> 적당히 이제 해야죠. <laughs> 제발 좀, 제발 좀 멈춰주세요. 제발. 예, 금리 인상 좀 그만해서, 음, 다시 좀 먹고 살기 좋아지는 대한민국이 됐으면 싶고요. 아무튼 수원 오늘 제가 잠깐 이렇게 취재를 해보지만, 어, 인구가 좋고, 어, 특히 이 대단지 신축 아파트의 인프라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커뮤니티 시설도 아직은 오픈이 아니지만은 입주민들이 다 차면은 더 좋아질 것 같고요. 음, 부동산 분위기 안 좋은데 다들, 음, 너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가격에 너무 예민하지 마시고요. 어, 실거주 일 주택은 아무 문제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아, 수원에서 오늘 <laughs> 뭐 좀 다소 미흡했던 방송이지만은, 어, 계속 이렇게 좀 수도권에 있는 좋은 핫한 현장들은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찾아뵈면서 좋은 점들을 홍보해드리고 많이 칭찬해주고, 어, 긍정적인 마인드로 방송을 좀 하고, 하고 싶습니다. 어, 양주분들 아니라 수원분들도 제 머라구 채널 구독해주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